회사 입사 후 첫 명절을 앞두고 부모님께 꼭 선물을 드리겠다고 약속했었습니다. 평소에도 뒷바라지에 감사하단 말 한마디 못 드렸기에 이번만큼은 제대로 된 선물을 준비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통장 잔고는 현실을 가차없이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잔액은 겨우 2만 원 남짓, 카드값과 월세를 납부하고 나니 더는 여유가 없었습니다. 부모님께는 이미 선물을 준비했다고 말씀드린 상태였고, 회사에서는 명절 전에 배송을 마쳐야 한다며 오늘까지 선물을 주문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존심도 상하고 죄송한 마음이 앞서 지인에게 돈을 빌리는 것도 선물 대신 말로 대신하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진심을 표현할 기회를 또 한 번 놓치는 건 아닐까 두려웠습니다. 초조한 마음에 스마트폰을 들고 급전 필요라고 검색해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눈에 들어온 건 소액결제 현금화라는 방법이었습니다. 휴대폰 요금에 포함되는 방식으로 상품권을 구입하고 이를 현금으로 바꿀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휴대폰 요금에 포함되는 소액결제 기능을 이용해 문화상품권이나 기프트카드를 구매하고 그것을 현금으로 바꾸는 방식이더라고요. 과정을 자세히 설명해주는 사이트도 있었고 상담도 무료라고 되어 있어서 조심스럽게 상담 신청을 해봤습니다. 상담을 통해 진행한 방법은 이랬습니다. 본인 명의 휴대폰으로 소액결제를 통해 상품권을 구매한 뒤 그 상품권을 바로 현금으로 교환하는 절차였습니다. 상품권 코드 전송 후 입금까지는 불과 10분 정도밖에 안 걸렸고 입금 속도가 정말 생각보다 빨라서 놀랐습니다. 코드를 전달하자 5분도 지나지 않아 제 계좌에 현금이 입금되었습니다. 선물로 생각했던 건강식품과 부모님이 좋아하시는 양말 세트까지 인터넷으로 바로 주문을 마쳤습니다. 명절 전날까지 도착 예정이라는 문구를 보며 비로소 안도의 한숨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정식 업체가 아닌 곳에서는 불필요한 선입금을 요구하거나 지나치게 높은 수수료를 부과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반드시 상담 시 수수료율, 절차, 인증 여부를 꼼꼼히 확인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빠르고 간편합니다. 신용등급에 영향을 주지 않으며 서류도 필요 없습니다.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순간 몇 분 안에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유용한 방법입니다.
특히 단기간에 갚을 수 있는 소액이 필요할 땐 정말 유용하다고 느꼈습니다. 혹시 지금 당장 현금이 필요하신가요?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하셔서 카톡 또는 전화로 간편하게 상담 신청해 보세요. 상품권 구매부터 입금까지 전 과정을 친절하게 도와드리며 10분 내 입금 완료까지 도와드립니다. 택배 상자 안에 담긴 부모님 선물들을 하나하나 포장하며 입가에 잔잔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첫 월급으로 선물 드리겠다는 말은 지키지 못했지만 첫 명절 선물 약속은 꼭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작은 선택 하나가 누군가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줄 수도 있다는 걸 오늘 처음으로 느꼈습니다.